안녕하세요. 한길한방병원 정범진 원장입니다. 자, 신장이란 흔히 우리가 콩팥으로도 부르고요. 우리 몸에서 노폐물을 배설을 시켜주고 수분과 염분의 양을 조절을 해주며 전해질이나 산염기 균형을 맞추는 역할을 담당하게 됩니다. 신장암이란 이런 신장의 실질적인 조직에서 발생하는 종양과 그리고 소변이 일시적으로 모이는 신우에서 발생하는 신우암으로 크게 두 분류로 나뉘며 실제로 신장암의 85에서 90% 정도가 신장의 실질 조직에서 발생하는 신세포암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신세포암의 원인은 아직까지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았으며 환경적인 요인이나 생활습관 그리고 유전적인 요인 등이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밝혀져 있습니다. 네, 신장암은 초기에는 특별한 증상이 없는 경우들이 대부분이며 진행이 되고 나서는 혈뇨라든지 옆구리 통증 같은 증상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신장암은 일반적으로 항암화학요법이나 방사선요법에 잘 반응하지 않는 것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수술적인 절제가 가장 중요하고 기본적인 치료법이 되겠습니다. 수술적 절제는 종양의 크기나 진행된 정도 또는 전이된 상태에 따라서 다양한 기법들이 활용될 수 있습니다. 수술이 불가능한 진행성 신장암의 경우에는 면역치료나 표적 항암치료 등을 통해서 증상을 완화시키고 생존 기간을 연장시킬 수 있습니다. 신세포암의 경우 수술 후에 1, 2년 사이에 가장 많이 재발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10년이나 15년 정도가 지난 후에도 재발하는 사례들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술 이후에 떨어진 컨디션을 회복을 시키고 좋은 면역 상태를 유지하는 치료들이 반드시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신세포암은 주로 폐나 간 그리고 뼈로 전이가 잘 되기 때문에 해당 부위에 대한 지속적인 추적 검사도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